지금부터 강한 자가 모든 것을 얻을 수 있는 세상을 선포하노니 이제까지의 나라는 모두 가짜며 오로지 나로 인해 생긴 이 나라가 바로 그대들 마음속의 본국이 될 것이다.
아, 길을 잃었네. 다들 좀 쉬었다가 해요. 몇 명 남았죠? 아이고, 비정규직이라 자금이 넉넉지 않으니 도시락도 못 사주겠어. 배고파. 아,
마리 언니, 왜 거짓말이야?
아라구나. 아라야, 먹을 것 좀 있니? 한나절을 굶어가며 내내 헤맸어. 저기 수가 꽤 많네.
참 쓸데없군. 방해만 드는데 다들 데리고 내려가지 그래. 젊은 여자는 아이 낳고 집에서 밥이나 해야지. 투닥거리면 애들 보기에 안 좋잖아. 자, 이 빵이나 좀 들고 사라져.
이 화상은 뭐니?
날 몰라? 정규직의 대변인 메트로의 꽃미남 변호사시다. 내 먼 조상님께서 메트로를 만드셨다 이 말씀이야. 귀족의 피가 흐르고 있지.
아이고, 대단한 조상부심 나셨네. 네가 정규직 대변인이면 나는 비정규직들 대변인이야. 살계를 구한답시고 선수들 뽑아놓고 편가르고 배척하고 마음에 안 들면 없애고 하는 짓거리들 말이야. 아주 마음에 안 들어. 그거 알아? 니들 조폭이나 다를 게 없어.
편을 가른 건 너희가 먼저지. 회사 내에 노조가 있으면 회사가 비효율적이 되는 거야. 그 전에 아예 싹을 잘라야지.
이봐, 너 변호사라면서 제정신이니? 노조는 합법이야.
법은 그때그때 필요한 것만 있는 거고 가끔은 법을 넘어서는 기준도 필요하지.
야, 이거 큰일 날 변호사 녀석이네. 야야, 됐다. 말 섞는 것도 짜증나. 얘들아, 가자.
언니, 빵 가져가.
됐어. 차라리 굶는다.
음, 그래도 가져가, 언니. 자, 허리춤에 꽂아둘게. 가서 나눠 먹어요.
앞으로 소림사는 세 가지 규율을 정하고 지켜가겠네.
동굴 절벽 아래 용암이 펄펄 끓고 있습니다. 천장에선 날카로운 돌들이 떨어져 마치 활화산처럼 불안정해요.
화산이야! 게다가 활화산이군. 아, 뜨거! 내 달걀 같은 피부가 상할 텐데.
절벽 밖으로 얼굴을 내밀었다간 금방이라도 얼굴에 화상을 입을 것 같고 바닥은 뜨거워 발바닥에서 땀이나 질척합니다.
화산 제일검이라더니 정말 동굴 안에 화산이 있네.
코를 통해 가슴으로 들어가는 공기에서 열기가 느껴져 답답하다.
아, 그, 그 화산이 그 화산이 아닐깐디?
남쪽의 살수들인가? 내가 야후에게 도전하는 위대한 결전에 방해가 된다 하겠다. 이 동굴에 남아있어라. 그래도 기어이 오고 있는 건가? 중원의 질서를 어지럽히는 녀석들은 그냥 놔둘 수 없다. 내 검이 최고라는 걸 증명할 기회이기도 하다. 난 저 구름 위로 올라 정상에 서서 세상에 내 이름을 널리 알릴 것이다.
내가 그랬지? 니들 다 큰일 났다 하지 않았나?
<laughs> 난 역시 최고야! <laughs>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오, 광영?
칼을 뽑아라. 내가 선배이니 한 수 양보하겠다. 졌다. 무림인답게 인정한다. 그런데 전혀 모르는 초식이라 진 거다. 몇 번 더 검을 섞으면 내가 이길 것 같다.
뭔가 패배를 인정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.
내 검은 중원 최고다.
점점 더 가관이구만.
아까 그 거지가 네 위에 세 명이 더 있다던데.
만지는 은둔해서 검을 꺾었고 부엉이 아이는 실종됐지. 청정상인 정도만 나랑 겨룰 수 있다고 볼 수 있다. 그래도 조금은 내가 위일 것 같긴 하구만. 너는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 검술 이름이 무엇이냐?
컵라면 사줘.
독특한 검술에 개성 있는 이름이군. 그래봐야 화산검이 제일이다.
하, 지자마자 자기 자랑하는 녀석은 처음 봤네.
이기고 지는 게 뭐 그리 중요하오.